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렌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평소와는 다른 배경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그렇습니다. 바로 헬렌 플래너가 클래스를 열었습니다. 자, 결혼 준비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건 무엇인가요? 맨 처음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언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게 가장 신랑 신부님들이 결혼 준비를 시작하는 첫 단계에서 어려워하는 어려움인데요. 자, 그것들을 헬렌 플래너가 좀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고자 헬클래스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약간 헬이 지옥 같기도 하지만, 자, 우리는 천국문이 열렸다고 생각을 하고 이 결혼 준비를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한번 맞이해 볼게요. 첫 번째 헬클래스는 빠밤! 저희 결혼기간 1년 남았습니다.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입니다. 결혼기간 1년 남은 신랑 신부님들을 위한 첫 번째 클래스이고요. 거기에다가 촬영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하는 신랑 신부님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이 외로 두 번째 헬클래스, 세 번째 헬클래스, 네 번째 헬클래스에서도 많은 경우의 수를 반영해서 또 클래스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예를 들면 우리 1년 남았는데 스튜디오 촬영은 안 할 거예요. 여기서 촬영이라고 하는 거는 스튜디오 실내 촬영도 가능한 거고요. 우리 야외 스냅, 요즘에 제주 스냅도 많이 하죠. 제주 스냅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혹은 우리 결혼식 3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어떻게 진행해야 되나요? 아니면 6개월 남았어요. 근데 촬영은 하고 싶어요. 3개월 남았어요. 촬영하고 싶어요. 이런 다양한 경우의 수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헬렌플의 경험을 녹여서 한번 플래닝을 한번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헬클래스 첫 번째 주제는 빠밤! 결혼 준비 1년 남았습니다. 저희 1년 뒤에 결혼할 건데 어떻게 진행해야 되나요? 그리고 촬영도 진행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클래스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그래프가 있죠? 굉장히 <laughs> 자유로운 그래프가 있는데요. 오늘이 25년 9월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1년 뒤에 결혼한다고 했을 때 26년 9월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때 촬영 날짜를 보통 중간 기준으로 잡고 나머지 일정들을 조율하는 편인데요. 촬영 날짜를 언제 잡아야 될까? 이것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촬영은 할 건데 우리가 언제 잡아야 될까요? 그거는 여기 뒤에서부터 오시면 됩니다. 자, 26년 9월이면 언제 청첩장 모임을 시작할까요? 보통 얼마 전부터 친구들이랑 만나서 청첩장 모임을 진행할까요? 그렇죠. 3개월 전입니다. 그러면 3개월 전인 26년 6월에 청첩장이 나와야겠죠.
뭐 모바일 청첩장 그리고 뭐 일러스트 청첩장도 괜찮지만 모바일 청첩장에도 웨딩 촬영 사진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종이 청첩장도 요즘 뭐 일러스트를 사용하기도 하고 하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웨딩 촬영한 사진들로 보통 구성을 많이 하기 때문에 사진이 그 전에 받아져서 청첩장까지 완료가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청첩장에 들어갈 사진은 언제 나오느냐? 그 사진이 나오는데 얼마나 걸리냐? 원본 사진이 나오는 데는 촬영 날로부터 한 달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한 달 이후에 수정본이라는 걸 받잖아요. 이제 뭐 우리 리터치 좀 받는 좀 새로 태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보정이 돼서 나오는 그 수정본을 받는 시기는 수정을 받고 싶은 사진을 select한 날로부터 2, 3개월 정도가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잠깐만요. 저는 1개월 만에 나왔어요 하시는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박수를 보내드려요. 하늘이 도우신 거예요. 보통 그런 경우는 매우 드물고요. 그 정도로 빠르게 받기를 원하면 선수정본이라는 엑스트라 차지를 사용해서 수정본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또 우리 신랑 신부님들께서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최대한 여유를 가지고 결혼 준비를 진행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수정본은 사진 select일로부터 얼마 후에 나온다? 2, 3개월 후에 나온다. 2개월도 조금 드물어요. 3개월이 가장 적정 시기라고 보시고 우리가 또 괜히 2개월로 타이트하게 잡아놨다가 넘어가면 굉장히 마음이 불안해지고 또 그 추가 비용이라는 걸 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3개월로 잡을게요. 일단은 26년 5월에 수정본을 수령한다고 생각할게요. 수정본 수령. 수정본이 나오는데 3개월이 걸린다고 했잖아요. 그럼 5월을 기준으로 3개월 전이면 그렇죠. 2월에 사진 select을 진행해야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요 2월에 사진 select이 되는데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촬영한 시점으로부터 몇 달 이내에 원본을 받을 수 있다? 그렇죠. 한 달입니다. 그러면 우리 촬영 날짜는 정해졌어요. 1월이에요. 자, 이렇게 본식 플랜을 세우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현재 25년 9월, 우리가 1년 뒤에 결혼할 건데 그 날짜는 26년 9월이에요. 자, 청첩장 모임을 3개월 전부터 진행해야 돼서 26년 6월에 청첩장 모임을 진행해야 됩니다. 그럼 수정본을 받아서 청첩장을 만들 시간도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청첩장 모임을 하는 26년 6월을 기준으로 5월에 수정본을 수령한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럼 수정본은 나오는데 얼마나 걸리냐? 2, 3개월 걸리는데 우리는 좀 여유 있게 3개월을 잡는다고 했어요. 그럼 사진 select을 2월에 진행을 해야 3, 4, 5 해서 수정본까지 수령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사진 select을 2월에 진행하는데 이 사진 select을 할 수 있으려면 원본이 나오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죠. 원본까지 얼마나 걸리냐? 한 달 정도 소요된다 그랬어요. 촬영 날짜로부터. 그러면 한 달 전인 26년 1월에 촬영을 진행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좀 잘 따라오셨나요? 잘 따라오셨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촬영 날짜가 정해졌으니 우리는 앞으로 세세한 일정들을 정해 볼 거예요. 촬영 날짜가 26년 1월이면 우리가 그 드레스를 뭐 토탈 스튜디오에서 하면 촬영 날 다 select을 하지만 토탈 촬영에 관한 것들은 이따 맨 마지막에 제가 추가 설명을 드리고 일반 촬영이라고 했을 때 드레스샵도 다 따로 진행하고 메이크업샵도 다 따로 진행하는 상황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촬영 날이 26년 1월이면 우린 보통 한 달 전에 촬영 드레스를 select해야 됩니다. 그럼 언제인가요? 25년 12월에 촬가라고 합니다. 요즘에 가봉하는 곳은 많이 없는데 그래도 일단은 정식 용어, 굉장히 오래전부터 쓰여온 단어는 촬영 가봉이라고 해요. 촬영 드레스 가봉, 그래서 촬가로 줄여서 쓰거든요. 그래서 25년 12월에 촬영 드레스를 select하러 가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드레스 투어라는 거를 기본적으로 할 거란 말이에요. 드레스 투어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럼 요건 생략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촬영 드레스를 25년 12월에 가려고 하면 언제 드레스 투어를 하는 게 좋으냐? 11월도 좋고 10월도 좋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9월인데 10월 달에 드레스 투어 일정 잡을 수 있을까요? 사실 11월도 굉장히 불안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플래너랑 계약을 할 때 드레스 투어 일정까지 다 잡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우리가 견적을 내고 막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일단 다 작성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날짜에 드레스 투어가 안 돼. 그러면 그 업체는 진행을 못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플래너분과 함께 상담을 진행할 때 드레스 투어 날짜까지 그리고 촬영 날짜까지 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투어는 우리 그래도 넉넉하게 11월로 진행을 합시다. 이때가 가장 가능성이 높죠. 자, 드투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본식 가봉, 본식 드레스를 고르는 거는 언제 진행을 해야 되냐? 26년 9월이 우리의 결혼식 날이니까 한 달 전인 26년 8월에 본가를 진행합니다. 여기서도 본식 가봉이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본식 가봉, 요새 가봉하는 곳은 많지 않고요. 보통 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 뒤에 뭐 왕리본을 달거나 아니면 베일로 좀 가려준다거나 여러 가지 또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들이 생겼죠. 그래서 26년 8월에 본식 드레스 가봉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드레스 관련된 거는 이렇게 세 개. 드레스 투어, 촬영 가봉, 본식 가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이때 우리가 플래너 계약을 진행하실 때 드투, 찰과, 아니, 촬영 요 일정은 필수로 잡자. 어쨌든 우리가 적은 돈을 들이는 게 아니고 그리고 우리의 결혼식 날을 서포트 해주는 업체들을 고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진행하고 싶은 업체, 내 마음에 드는 업체를 당연히 진행하고 싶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랑 신부님들께서는 제가 좀 미리 말씀을 드려요. 우리 플래너님과 상담할 때 최대한 모든 일정들을 좀 확인을 해봐라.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신랑 신부님 상담이 저녁 6시다. 이러면 업체들이 거의 다 문을 닫았겠죠. 클로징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당연히 일정에 대한 것들을 체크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런 경우라면 플래너님한테 보통 저희 이런 이런 업체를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일정들이 가능할지 한번 봐주세요. 상담 전에 미리 한번 여쭤보시고 상담 때 확인을 하고 상담 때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그것들을 공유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런 꿀팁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9월달 플래너 상담할 때는 드투 촬영 같이 일정을 좀 잡아주시고 드레스 관련된 요 세 가지 일정은 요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메이크업 샵은 뭐 따로 일정이랄 게 없죠. 신랑 신부님이 방문하실 거 아니기 때문에 뭐 드레스 투어 때 헤어 메이크업을 내가 본식 때 받을 샵, 촬영 때 받을 샵에서 한번 시연을 해보고 싶다 하면 그냥 그거는 플러스 추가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정을. 근데 미리 좀 말씀을 해주셔야 또 메이크업 샵이랑 일정 조율을 가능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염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큰 틀들이 잡혔어요. 여기서 헬렌 플래너가 꿀팁들을 하나씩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물 샵 방문해야 되고요. 예복샵 방문해야 되고 허니문 방문을 해야 됩니다. 거기서 보면 우리가 웨딩 촬영 때 보통 막 이런 샷들 찍잖아요. 그 예물이 있는 건데 보통 언제 가서 진행을 하면 좋을까요? 저는 신랑 신부님들한테 예물, 예복 이 하루에 다 돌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아예 하루를 다 빼는 거죠. 그래서 예물, 예복 샵까지 드레스 투어 날 쫙 한번 보고 오세요. 우리 신랑 신부님들이 보통 많이 바쁘세요. 이제 결혼 준비하랴, 일하랴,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리고 이미 결혼 준비는 시작부터 머리 아파요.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들어오거든요. 신랑 신부님한테 서치도 많이 해보시고 또 후기도 있고 이렇다 보니까 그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시기란 말이에요, 이때가. 그래서 드레스 투어, 예물, 예복 이런 것도 일정을 다 하나하나 매번 다른 날 나와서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 헬렌 플래너는 신랑 신부님들한테 드레스 투어, 예물, 예복을 최대한 한 날에 진행을 하십시다. 진이 빠져도 그 날에 그냥 빠지는 게 낫거든요. <laughs> 그래서 예물이랑 예복, 드레스 투어는 좀 같은 날 진행하시라고 꿀팁을 드리고, 예물은 한 2개에서 3곳 정도 비교를 해보시고, 예복은 크게 비교를 글쎄요. 저는 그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아요, 예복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뭐 이제 상담하는 실장님의 어떤 센스나 뭐 서비스적인 면들이 좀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예복도 뭐 저는 보통 한 곳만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비교를 좀 원하시는 분들은 두 곳까지는 가보셔도 된다. 그럼 보통 한 곳당 한 시간으로 잡으시면 돼요. 우리가 드레스 투어를 두 곳을 간다 하면 2시간, 그리고 예물을 두 곳을 간다 하면 2시간, 예복은 1시간 가지고 안 되고 1시간 반 정도 소요돼요. 그러면 총 두 곳을 간다 하면 3시간.
그러면 총 토탈 몇 시간이에요? 7시간이에요. 하루에 7시간을 빼셔야 되는데 이걸 다 연달아서 진행할 수 있느냐? 샵이 그렇게 일정 조율이 되면 참 좋은데 이 예물을 만약에 종로에서 하기로 했어요. 그럼 이동 시간이 있겠죠. 예복은 강남에서 하기로 했거나 아니면 뭐 인천이나 이런 데서 하기로 했어. 그러면 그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전 시간부터 보통은 진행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한 번에 싹 몰아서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간혹가다 신랑 신부님들께서 이제 성향이 아, 저희는 근데 진짜 그냥 딱 짧게 치고 빠지고 하는 거를 원해요. 저희 집중력도 흐트려지고 정확한 판단을 하기 좀 어려워하는 스타일입니다 하시면 드레스 투어를 11월에 하시고 우리가 1월에 촬영이잖아요. 예물이랑 예복이 나오는데 2개월 정도가 걸려요. 그래서 25년 11월 달에는 진행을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미리 예약을 잡아드리는 거죠. 그래서 드레스 투어 날 너무 힘들 것 같다라고 하시면 그 달 안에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좀 설명을 드립니다. 이달은 가셔서 일단은 예약만 하고 오시는 거고요. 촬영 전에 가셔서 하시는데 촬가 때 예복샵을 또 함께 다녀오시라고 해요. 예복도 select을 하는 거죠. 촬영 select을 해서 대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여를 같이 고르고 그 다음에 본식 예복을 맞춰야 되는데 2개월 정도가 걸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26년 7월에 예복 맞춤을 진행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 2개월 동안은 정말 관리를 아예 내려놓지 않는 이상 살이 이렇게 찔 일은 없고 또 이렇게 빠질 일은 없으셔야 됩니다. 없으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맞춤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사이즈가 좀 다소 난감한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laughs> 26년 7월에 예복 맞춤을 하고 1개월 반에서 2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하시면 되고 그 샵마다 중간에 한번 다시 한번 오셔서 사이즈 재보고 한번 착용해보세요. 그러니까 최종 이제 제작이 완료되기 전에 한번 방문해서 가봉이라는 걸 한 번 더 진행을 하는 샵도 있고요. 아닌 샵도 있고 또 하는데 저희는 사이즈 그렇게 크게 변함 없어요 라고 하시면은 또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샵마다 다르고요. 어쨌든 본식 예복 맞춤은 26년 7월에 하시는 거고 대여나 기성복을 사실 거다 라고 하시면 여기 본식 가봉할 때 나오셔도 됩니다. 예복. 요때 보통 이제 양가 아버님들도 같이 나오시는 편이에요. 플러스 혼주님들 한복까지 진행을 하십니다. 네. 아니면 우리가 맞춤을 할 거다라고 하면 26년 7월에 예복 맞출 때 부모님들 다 나오셔서 예복도 하시고 한복도 하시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일정을 몰아서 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어쨌든 시간이 많으신 분들도 체력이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한번 웨딩홀 투어라는 걸 해보시면 신랑 신부님들이 굉장히 많이 체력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그런 것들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는 그냥 우리끼리 진행해보자, 우리끼리 준비해보자 라고 해서 웨딩홀 투어를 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느낀 거죠. 이거 안 되겠다. 일일이 다니는 것도 힘든데 일정 정하고 샵에 전화해서 우리가 직접 다 케어한다? 이건 말이 안 된다라고 웨딩홀 투어 때 이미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이제 이 웨딩홀 투어를 한번 해보시면 최대한 한번 나왔을 때 전체적으로 진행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걸 느끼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드투 예물 예복 이렇게 진행하고 또 본식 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로 허니문 같은 경우에는 6개월 전에 우리가 떠나기 6개월 전 정도쯤에 항공권이 또 발권이 되는 곳들도 있어서 저는 요 촬영할 때나 아니면 요 사진 select을 하러 갈 때 이제 허니문까지도 함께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좀 정리가 되셨나요? 이게 좀 머리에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본식 플랜을 세운다, 결혼 준비 플랜을 세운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왜 이때 진행해야 되는지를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플래너분들이 아, 좀 촉박하세요, 급합니다 라고 하는 게 뭐 어떻게 보면은 빨리 저와 계약하세요가 의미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정말 급해서 그러는 경우가 90% 이상이에요. 신랑 신부님들. 플래너도 영업직이란 말이에요. 영업직이에요. 어쩔 수 없이 나를 홍보하고 저 굉장히 괜찮아요 라고 이제 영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신랑 신부님 입장에서는 플래너, 웨딩 플래너라는 다섯 글자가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 수 있어요. 그 단어 자체가. 근데 조금만 진행해 보시면 아, 플래너님이 왜 빨리 진행하라고 했는지 알겠다. 물론 안 그런 분들도 있어요. 굉장히 촉박한데 니즈가 많지 않아서 그냥 되는 것으로 해주세요 해서 모든 것이 무난하게 끝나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가 많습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결혼 준비를 하다 보면 많은 것들을 서치하게 되고 보는 눈이 올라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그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든 그 가치를 내가 소유하고 싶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정하다 보면 일정이 안 맞게 되는 경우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를 좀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 신랑 신부님 좀 이제는 시작하셔야 돼요. 이제는 웨딩홀을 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그 스드메 업체 그리고 나머지 혼수 업체들도 역시나 프로모션이라는 게 있어요. 플래너님 25년 10월 달까지 저희 예약 잡아주시면 저희가 이 가격에 해드릴게요 라는 것들이 있어요. 25년 10월까지 발주를 넣어달라는 거는 25년 10월에 촬영을 하자는 게 아니라 내년에 촬영을 하든 언제 촬영을 하든 10월 달 안으로 발주를 넣어주면 이 정도로 할인을 해주겠다. 그러니까 잔여 타임 프로모션이나 비슷한 거죠. 이런 것들이 드레스샵, 촬영, 스튜디오, 뭐 예물, 예복 등등 이런 프로모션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왜냐? 웨딩 업체가 정말 많으니까요. 어느 정도 좀 틀이 정해지고 하셨다면은 그때는 이제 결정을 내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정을 내려서 좀 진행을 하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지금은 굉장히 전체적인 큰 틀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우리 본식 스냅 예약해야 되죠. 본식 DVD 예약해야 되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부케 주문해야 되죠. 그리고 결혼식 30분을 위한 본식 플랜도 진행을 해야 되죠. 그리고 뭐 액자를 수령하는 날짜도 있어야 될 거고요. 뭐 혼주 메이크업 같은 것들을 정해야 되는 것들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그런 다양한 일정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우리가 맨 처음 시작할 때 미리 좀 어느 정도 틀을 세워두면 좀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보통 여유가 없는 경우에는 아직 뭘 해야 될지를 몰라서, 근데 할 거는 정말 많은 것 같아서, 그리고 후기를 보아하니 너무 가지각색이라서, 근데 그 중에서 최악의 후기가 유독 내 마음에 자꾸 남아서, 그래서 우리 신랑 신부님들이 결혼 준비 초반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 하고 결혼식 한 달 전에 굉장히 불안해하고 예민해지는 거거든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정말 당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상황들을 잘 받아들여 주시고 인정하시고 이런 플랜을 처음에 잘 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좀 어렵다고 하시면 저한테 카톡 주세요. 월별 플랜이라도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그런 것들은 좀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이 외에 들어가는 요 좀 이렇게 작은 것들이 있잖아요. 작은 일정들이 근데 꽤 머리가 아프거든요. 그 일정들에 대해서는 제가 그 블로그에다가 써서 올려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월별 플랜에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를 전부 다 기재를 해놨으니까요. 헬렌 플래너 블로그 들어오셔서 한번 쫙 보시고 또 폼도 다운받으셔서 완벽한 결혼 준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금 첫 시간이라서 너무 긴장했는데요. 잘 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지금 이거를 한 3번 지웠다 썼다를 반복했거든요. 막상 클래스로 진행을 하려니까 굉장히 어렵네요. 뭔가 신랑 신부님들이랑 대면에서는 뭐 이해하셨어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좀 또 쉽지가 않네요. 자, 어쨌든 첫 번째 헬클래스 빠밤. 결혼 준비 1년 남은 신랑 신부님들, 그리고 플러스 촬영까지 진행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한 헬렌 플래너의 웨딩 플랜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클래스를 준비해서 여러분들의 결혼 준비에 보탬이 되겠습니다. 그럼 모두 헬렌하세요. 자, 제가 토탈 촬영하시는 분들 말씀드렸죠. 토탈 촬영이란 무엇이냐? 스튜디오에서 드레스, 메이크업까지 다 토탈로 진행하는 걸 토탈 촬영이라고 하는데요. 드레스 투어가 뒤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본식 드레스 select 전에 드레스 투어를 하게 되겠죠. 왜냐면 이 촬영 전엔 드레스 투어를 굳이 진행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11월 달에 드레스 투어가 안 잡히는 분들은 제가 토탈 촬영으로 보통 돌려드리고는 하는데, 그래서 드투 일정이 이때 없어지고요. 다만 촬영 때 예물, 예복은 필요하죠. 근데 예복도 토탈 촬영에 한 벌은 대여가 되는데 우리가 4시간 동안 한 벌만 입고 할 수는 없으니까 예복샵을 11월 정도에는 방문을 하셔라 라고 해서 이건 그대로 둘게요. 그래서 촬영 가봉도 없어지겠죠. 우리가 촬영 드레스를 어디서 한다? 스튜디오에서 할 거고 스튜디오 당일에 select을 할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2025년 12월 정도에 예복을 한 번 더 select하러 나가셔도 되는데 뭐 예물을 이때 하시고 예물을 이때 하고 예복을 이때 하셔도 됩니다. 맞춤인데 본식 예복을 촬영 때 입고 싶다 하시면 이때 하셔야 되고요. 토탈 촬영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드레스 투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드레스 본가를 8월 달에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26년, 우리 26년 9월에 결혼이니까 한 달 전인 8월 달에 진행이니까 그 앞으로인 6월 달쯤. 근데 저는 5월 달 정도에 하시라고 해요. 왜냐면 더워서요. 6월부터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5월에 그냥 드레스 투어 진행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때 본식 예복 을 보러 나오셔도 되고, 뭐 요거는 이제 예복은 다 선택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탈 촬영할 때는 가장 좋은 건 뭐냐면 그 앞까지의 시간을 좀 여유롭게 둘 수 있고, 드레스 투어를 조금 뒤로 넘기는 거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샵을 조금 더 여유 있게 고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촬영 드레스랑 촬영 예복 한 벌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서 또 준비를 해주니까 그런 좀 심리적인 안정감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좀 안내를 드립니다. 그럼 모두 헬렌하세요.